그린란드 병합은 되돌릴 수 없다. 이것이 유럽의 경종을 울리지 못한다면 도대체 무엇이 경종을 울릴 수 있을지 모르겠다. 세계 평화는 이제 물 건너갔다. 최근 트럼프가 그린란드에 야욕을 노골적으로 나타내면서 그린란드와 덴마크는 물론 유럽 국가들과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그린란드는 미국의 영토라면서 즉각 협상을 원하고 무력은 안 쓸 것이라고 했습니다. 덴마크에서는 분노한 시민들의 시위가 크게 일어났는데 다수가 미국을 몰아내자라는 문구가 적힌 야구 모자를 쓰고 나와 덴마크식 마가가 출연했다고 했습니다. 유럽 전역에서도 트럼프에 대항하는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덴마크 총리는 미국이 그린란드를 공격하는 순간 나토를 포함한 모든 것이 끝장이라고 경고했는데 이미 나토는 끝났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방부는 나토에서 미국 참여 축소를 추진하고 있는데 동맹 균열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각국들은 트럼프 때문에 칠십칠 년 동맹이 흔들리고 있다며 유럽 국가들은 러시아의 위협과 더불어 트럼프의 야욕에 대응하기 위해 재무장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한국산 무기를 대거 도입해 나토의 새로운 군사 강국이 된 폴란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나토 사무총장 뤼테가 세계경제포럼에서 폴란드는 미국이나 유럽에서 충분한 양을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구매하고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유럽의 네티즌들은 한국은 정말 훌륭한 파트너입니다. 미국과 유럽의 공급망 제약으로 인해 폴란드와 같은 동맹국들은 한국에서 물자를 조달하고 있다. 한국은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고 외국인 직접 투자를 활용한 공동 생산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폴란드는 단순히 수입하는 것보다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글로벌 군사매체 나인틴포티파이브는 지구상 최고의 전차 케이투 블랙팬서가 러시아군과 나토에 전하는 메시지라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이 기사에서 케이투 전차를 폴란드를 비롯한 해외 국가들이 도입하고 있다며 왜 한국제 전차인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한국의 방위산업은 당시 유럽 제조업체들이 따라잡을 수 없었던 해결책을 제시했다고 했습니다. 바로 산업 규모, 속도, 그리고 정치적 유연성이 있다며 현대로템은 이미 대한민국 육군을 위해 케이투 전차를 양산하고 있었고 생산을 신속하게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케이투의 성공은 단순한 무기 수출을 넘어 동유럽 방산시장 재편을 예고한다며 대당 약 이백오십억 원으로 에이브럼스나 레오파르트보다 가격 경쟁력이 높으면서도 성능은 대등하거나 우수하다고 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한국 정부가 광범위한 기술 이전 및 현지 생산 협정에 대해 협상할 의지를 보였다는 점인데, 이는 독일과 미국이 전선 장갑 시스템에 대해 역사적으로 꺼려왔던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한국은 케이투 전차 도입을 일회성 구매가 아닌 장기적인 산업협력의 기반으로 제시했다고 했습니다. 지정학적 동기 또한 일치했는데 한국은 폴란드를 유럽 방위시장 및 나토 공급망 진출의 관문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말 폴란드 매체 더블유티케이는 비에드루스코 훈련장에 실전 배치를 위해 훈련하는 K two 전차에 대해서 보도했습니다. 여기서 폴란드 기갑병들이 레오파르트나 에이브람스보다 좋다고 했습니다.
Nowe czołgi K dwa Black Panther szturmem zdobyły poligon w Biedrusku
신형 K two 흑표 전차가 비에드루스코 훈련장을 강타했습니다. 그리고 군 관계자들의 마음도 사로잡았습니다.
i serca wojskowych.
Ten czołg, no, to dla nas wielki przeskok e, generacyjny.
이 전차는 우리에게 있어 거대한 세대적 도약입니다.
연말까지 폴란드에는 백팔십 대의 전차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Do końca roku w Polsce znajdzie się sto osiemdziesiąt czołgów K dwa. W Biedrusku będzie stacjonować dwanaście.
비에드루스코에는 열두 대의 K two 전차가 주둔하게 됩니다.
Przesiadka z Leopardów czy Abramsów stacjonujących pod Poznaniem do K dwa zdaniem wojskowych jest dość prosta ze względu na intuicyjną obsługę.
포즈난 인근에 주둔하던 레오파르트나 에이브럼스 전차에서 케이투로의 기종 전환은 군 관계자들에 따르면 직관적인 조작법 덕분에 꽤 간단하다고 합니다.
Przyjazny dla załogi, czyli nie jest to technologia siermiężna i tylko jest to po prostu naprawdę nowoczesne osprzętowienie, nowoczesny sprzęt i no, wart swoich pieniędzy.
승무원 친화적입니다. 즉, 투박한 기술이 아니라 그저 현대적인 장비, 현대적인 기기이며 그만한 돈값을 하는 장비입니다.
Czołg jest nie tylko intuicyjny, systemy elektroniczne pozwalają na lokalizację swoich i wrogich jednostek.
이 전차는 직관적일 뿐만 아니라 전자 시스템을 통해 아군과 적군 부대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To jednak nie koniec nowości w koreańskich czołgach.
하지만 한국산 전차의 새로운 소식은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K two 전차의 제조사인 현대로템이 케이투피엘이라는 새로운 차량 사양을 선보였기 때문인데 바로 이 전차들이 폴란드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Ponieważ producent czołgu K dwa Hyundai Rotem zaprezentował nową specyfikację pojazdu K dwa P L. To właśnie te czołgi będą produkowane w Polsce, w Gliwicach.
글리비체에서 공개된 전차 버전은 드론 무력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Pokazana wersja czołgu posiada system unieszkodliwiania dronów.
아마도 전차들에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 능동 방어 시스템인 트로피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에이브럼스 또한 jammer를 갖추게 될 텐데 이는 무선 명령으로 유도되는 드론들을 교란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지금도 드론은 격파할 수 있으며 폴란드 군이 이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Już teraz drony można pokonać, co testuje polska armia.
배터리를 타격하는 것입니다.
Można uderzyć bronią konwencjonalną lub poprzez systemy zakłócające ich pracę.
재래식 무기로 타격하거나 작동을 방해하는 시스템을 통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Jedno urządzenie wykryje nieautoryzowanego drona, komunikuje się z drugim i to przystępuje do przejmowania kontroli nad dronem.
하나의 장비가 미승인 드론을 탐지하면 다른 장비와 통신하고 곧바로 드론에 대한 제어권 탈취를 시작합니다.
Wojskowi już teraz szkolą żołnierzy na wypadek walki z dronami.
군 관계자들은 이미 드론과의 전투 상황에 대비해 병사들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Staramy się obserwować to, co, to, co dzieje się na Ukrainie, w jaki sposób oni są w stanie przeciwstawiać się temu zagrożeniu.
우리는 우크라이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들이 어떻게 이러한 위협에 맞설 수 있는지 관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Staramy się implementować tego typu, tego typu rozwiązania.
그리고 우리는 그런 유형의 해결책들을 도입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한국산 무기 중에 가장 주목받는 것이 K two 전차인데 폴란드는 일 차 계약분 백팔십 대를 이천이십오 년에 모두 인도받았습니다. 폴란드는 현지 생산형 케이투피엘을 팔백이십 대를 생산해 총 천 대를 보유하겠다고 했습니다. 나토의 유럽 국가들은 폴란드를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 폴란드를 따라 K two 전차를 도입하려 하는 국가는 루마니아입니다. 루마니아는 이미 K two 전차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쳤는데 총 이백십육 대를 위해 십일조 천칠백억 원을 투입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루마니아 매체 디펜스 루마니아는 지난해 한국이 폴란드 전용 K two 전차 생산을 월 십 대로 증가시켰다며 이전 월 평균 생산량 세 대 수준에서 세 배로 속도를 올렸다고 했습니다. 최근 모로코가 K two 전차 사백 대를 도입하자 스페인이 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 한 매체는 모로코가 최대 사백 대의 K two 전차 도입을 검토 중인데 이는 스페인이 전차 도입 규모를 재검토하도록 만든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는 모로코의 최신형 K two 전차 보유량이 스페인의 두 배에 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스페인과 모로코는 지브롤터 해협을 사이에 둔 사실상의 맞은편 국가로 해협 최단 거리가 불과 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이에 스페인 남부 지역의 방어가 완전히 달라진다며 지금 이것이 스페인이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려 하는 것과 무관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스페인은 독일산 구형 전차를 운용 중인데 이를 대체할 차기 주력 전차의 도입 필요성이 제기되는데 독일산 전차가 가장 유력하다고 하지만 지금 주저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독일산 레오파드 전차의 치명적인 약점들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해외 군사 채널에서 레오파르트 전차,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독일 무기에 대한 냉혹한 진실을 밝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Te preocupes. La ingeniería alemana garantiza que el Leopardo dos pueda sortear obstáculos de agua de hasta un metro de profundidad sin despeinarse.
걱정 마세요. 독일의 엔지니어링 덕분에 레오파르트 투는 최대 일 미터 깊이의 물웅덩이도 끄떡없이 건널 수 있습니다.
Ups. Parece que los tanquistas ucranianos lograron hundir un tanque alemán.
어라, 우크라이나 전차병들이 독일 전차를 물에 빠뜨린 것 같군요.
¿Por qué? ¿Alguna estrategia militar, tal vez?
이유가 뭘까요? 어떤 군사작전이었을까요?
Las cosas no salieron exactamente como se planeaban.
아마도 계획대로 풀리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Este pantano resultó ser más profundo que un metro.
이 늪은 일 미터보다 훨씬 깊었습니다.
Como puedes ver, el tanque está completamente sumergido, lo que significa que el agua aquí supera los dos coma ocho metros de profundidad, la altura total de un Leopardo dos.
보시다시피 전차가 완전히 잠겼습니다. 이는 이곳의 수심이 레오파르트 투의 전체 높이인 이 점 팔 미터를 훌쩍 넘는다는 뜻입니다.
Casi se puede escuchar al canciller alemán rechinando los dientes al ver este espectáculo.
독일 총리가 이 장면을 보고 이를 가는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Pero no descartes al Leopardo todavía.
하지만 레오파르트를 벌써 포기하진 마세요.
Aquí entra en acción el Berge Panzer dos, un vehículo blindado de recuperación capaz de sacar tanques o cualquier otro equipo varado directamente del inframundo si es necesario.
여기 베르게 판처투가 등장합니다. 이 구난 전차는 전차나 다른 장비를 필요하다면 지옥에서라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Por supuesto, también es de fabricación alemana. Seguro que podrías adivinarlo con solo echar un vistazo a su interior.
물론 이것도 독일제입니다. 내부를 살짝 들여다보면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Acogedor, ¿verdad? Dale al botón de me gusta si alguna vez soñaste acción seria.
아늑해 보이죠? 그들은 소련 시대 전차로는 불가능했던 기동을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Estaban realizando maniobras imposibles con los tanques de la era soviética.
그리고 몇 주 후 레오파르트 투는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Y unas semanas después, el Leopardo dos estuvo a la altura de sus expectativas.
영상은 훈련이 헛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Las imágenes muestran que esta práctica no fue en vano.
불과 몇 분 만에 승무원들은 러시아 전차 두 대와 장갑차 네 대를 파괴했습니다.
En cuestión de minutos, la tripulación destruyó dos tanques rusos y cuatro vehículos blindados.
전장 지도를 보면 러시아군은 한쪽 측면은 강으로, 다른 쪽은 공중 정찰로 보호받고 있다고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El mapa del campo de batalla revela que los rusos se sentían seguros, con un flanco protegido por agua y el otro vigilado por su reconocimiento aéreo.
그들은 우크라이나 전차가 어디서 나타났는지 끝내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Nunca lograron descubrir de dónde vino el tanque Ucraniano.
이제 우리는 그 비밀을 압니다.
Pero ahora sabemos el secreto. Echa un vistazo de cerca al camuflaje de este leopardo ucraniano.
우크라이나 레오파르트 전차의 위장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더 이상 물에 빠진 생쥐 같지 않죠?
Ya no parece un gato mojado, ¿verdad? Por un tiempo, el leopardo dominó este campo.
한동안 레오파르트는 이 전장을 지배했습니다.
Pero, ¿notaste la inusual armadura reactiva en este leopardo ucraniano?
그런데 우크라이나 레오파르트의 독특한 반응 장갑을 눈치채셨나요?
En realidad, no es otra cosa que Contact uno, un diseño de la era soviética.
사실 이건 콘탁트라는 소련 시대에 설계된 장갑입니다.
Cada bloque contiene una carga explosiva y un detonador sensible a la compresión.
각 블록에는 폭약과 압력에 민감한 기폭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Los tanquistas ucranianos los llaman humorísticamente barras de chocolate.
우크라이나 전차병들은 농담 삼아 이걸 초콜릿바라고 부릅니다.
Cuando son impactados por un proyectil, explotan, utilizando su onda expansiva para neutralizar el chorro penetrante de las municiones antitanque.
포탄에 맞으면 폭발하면서 폭풍을 일으켜 대전차탄의 관통 제트류를 무력화시킵니다.
Por cierto, los ucranianos también están montando estas mismas cajas explosivas en tanques estadounidenses.
참고로 우크라이나군은 이 폭발물 상자를 미국산 전차에도 부착하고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우크라이나의 엠 원 에이브럼스에 대한 전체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uedes encontrar un video completo sobre el M uno Abrams en Ucrania en nuestro canal. Pero en serio, ¿qué está pasando aquí? ¿Por qué los tanques alemanes están siendo equipados con una protección soviética obsoleta?
하지만 진지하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왜 독일 전차에 구식 소련 장갑을 장착하는 걸까요?
El Leopardo dos A cuatro cuenta con un blindaje impresionante.
레오파르트 투에이는 인상적인 장갑을 자랑합니다.
Su armadura frontal equivale a seiscientos cuarenta mil ochocientos cuarenta milímetros de acero, capaz de desviar fácilmente disparos de cualquier tanque soviético de su época.
전면 장갑은 육백사십 밀리미터부터 팔백사십 밀리미터까지 두께의 강철과 맞먹어 그 당시 모든 소련 전차의 사격을 쉽게 튕겨낼 수 있었습니다.
Pero esa época era la década de mil novecientos ochenta. Han pasado más de treinta años desde el debut del A cuatro, y las municiones modernas pueden penetrar sus defensas.
하지만 그때는 천구백팔십 년대였습니다. 투에이가 등장한 지 삼십 년이 넘었고 현대식 탄약은 그 방어력을 뚫을 수 있습니다.
Sin embargo, las versiones más nuevas del Leopardo dos A cinco, A
그동안 레오파드 전차는 K two 전차와 달리 경험이 풍부하다고 자랑했는데 이 영상을 보고 독일 무기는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패배하는데 전문가입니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레오파드 전차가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일 미터 깊이보다 더 잠기자 힘을 쓸 수 없었습니다. K two 전차는 현존 양산 전차 중 세계 최고 수준인 사 점 일 미터까지 잠수 도하가 가능합니다. K two 전차는 서방 전차 대비 준비 시간도 적게 드는데 강을 장애물이 아니라 통로로 만드는 전차라고 했습니다. 레오파드 전차가 물에 빠지는 영상을 보고 한 유럽 네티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표범뼈가 가득한 건가요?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